삼성전자가 차세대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5 시리즈 일부 모델에 미디어텍의 최신 AP 디멘시티 9400을 탑재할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구글은 최근 자사 AI 부서인 딥마인드가 개발한 칩 설계 AI 알파칩의 성과를 발표하면서 삼성과 미디어텍의 협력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이때 구글은 미디어텍은 알파칩을 활용해 삼성 휴대폰에 사용되는 디멘시티 플래그십 5G와 같은 최첨단 칩 개발을 가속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즉 미디어텍의 새로운 디멘시티 칩이 갤럭시 S나 갤럭시 G와 같은 플래그십 제품에 탑재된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해당 내용은 현재 구글의 수정으로 삭제된 상황입니다. 구글이 언급한 디멘시티 플래그십 5G가 정확히 어떤 칩을 지칭하는지는 현재 불분명하지만 업계는 미디어텍이 현재 개발 중인 플래그십 칩 디멘시티 9400을 의미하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미디어텍 칩셋을 탑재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보입니다. 다만 최근 출시된 태블릿 PC 갤럭시 탭 S10 플러스와 갤럭시 탭 S10 울트라에 미디어텍 디멘시티 9300 플러스 칩을 탑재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갤럭시 S25 시리즈에도 미디어텍 칩셋이 탑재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폰아레나는 일부 지역 한정으로 갤럭시 S25와 갤럭시 S25 플러스 모델에 미디어텍 칩셋이 탑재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최상위 모델인 갤럭시 S25 울트라에는 여전히 스냅드래곤 시리즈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이 갤럭시 S25 시리즈에 디멘시티 9400을 탑재한다면 퀄컴의 의존도를 낮추고 칩셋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그동안 갤럭시 S 시리즈에 퀄컴의 스냅드래곤 칩셋과 자체 개발한 엑시노스 칩셋을 함께 사용해왔습니다. 당초 업계는 삼성이 갤럭시 S25 일부 모델에 자체 개발한 엑시노스 2500을 탑재할 것으로 전망했었습니다. 하지만 삼성 파운드리의 3나노미터 GAA 공정 수율 문제로 엑시노스 2500의 양산이 어려워지면서 삼성이 차선책으로 미디어텍의 칩셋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미디어텍은 10월 10일 디멘시티 9400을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디멘시티 9400은 현존하는 모바일 칩셋 중 가장 많은 트랜지스터를 탑재해 성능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 자리에서 삼성과의 협력 관계가 공식적으로 확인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삼성전자 갤럭시 S25의 미디어텍 디멘시티 9400 탑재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티주의 에디터 이주였습니다.